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남대표입니다. 제가 삼성전자의 기업의 가치, 그리고 미래의 로봇 관련된 2차 대세 상승으로 인해서 주가 크게 날아갈 거다라는 거 어제 영상에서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는 내일의 장, 자, 월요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평상시와 다른 신호가 지난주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그런 시그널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 우려감을 말씀을 드렸고, 자, 거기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대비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비란 뭐냐? 확인하고 대응해야 하는 영역이죠. 확인하고 대응. 자, 오늘 정말 월요일장 정말 중요한 자리인 만큼 좀 세력들의 의도를 좀 파악해서 정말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소통방에서 함께 좀 누구보다 빠르게 타점 대응하셔야 되고요. 함께 하시는 방법은 영상 중간에 제가 남겨놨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개미들 5거래일간 삼성전자 3조 원어치 쓸어 담았다. 자, 신용잔고 사상 최대. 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제가 이 관련된 내용, 신용거래가 너무나 많아서 좀 우려감이 있다라는 부분은 지난주 영상에서 이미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사전에. 자, 오늘 1월 11일 오늘 점심에 나온 기사고요. 자, 요 내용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주식 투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업의 가치에 투자하는 거긴 하지만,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력들과의 심리 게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항상 기업의 가치, 삼성전자의 기업의 가치와 무관하게, 자, 이렇게 조정이 한 번씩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 시기에 이제 최근이죠. 최근에 뭐 AI 거품론에 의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약 기업 가치와 아예 무관하게 약 16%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윗구간에서 자, 16%의 조정 구간을 딱 찍으면 정확하게 11만 9천 원이 나오는데요. 약 12만 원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 이 구간까지 주가가 밀릴 거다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방금 기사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의 어떤 심리 게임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지난주에 이제 목요일, 금요일에 제가 예측했던 대로 외인과 기관은 매도를 했다라는 말이죠. 외인이 왜 매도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내용이 길으니까 오늘은 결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렇게 기사가 일요일 날 떴단 말입니다. 신용잔고가 사상 최대라는 거. 이 기사가 지난 주중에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 요 까만색 얇은 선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신용잔고. 자, 지난주 목요일이 꼭지점이었고요.
금요일에 살짝 아주 소폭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아래로 살짝. 자, 그렇다면 신용잔고 최대치는 기사가 목요일 날 나왔어야 되고요. 그게 아니면 최소한 금요일 날 나왔어야 돼요. 자, 그런데 왜 오늘 하필이면 내일 개장 전, 월요일 날 장 전, 일요일 날 이렇게 나왔을까? 자, 요거 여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뉴스 기사라는 게 물론 사실을 얘기해 주는 거지만 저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터져 나오면서 우리 투자자들의 투심을 조금씩 흔들어대는 그런 심리 게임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세력이 그 기사를 내보낼 수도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대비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평상시와 같으면, 자, 이렇게 이제 지난 토요일이죠. 우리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자, 미증시 차트가 매우 좋았고 이렇게 빨갛게. 자, 보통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구성 종목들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지난주 토요일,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5.53% 상승 마감을 했단 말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주가가 보통 대부분 상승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미국의 증시가 갑자기 반등한 건 뭐죠? 자, 고용 지표가 우리의 기대치에 부합을 했고, 예, 실업률이요. 자, 거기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우려감이 있었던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됐다라는 거. 예, 그래서 추세가 이제 미국 장도 이거래일 하락을 했죠. 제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차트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래일 동안 살짝 혼조세를 보여주다가 자, 상승 마감했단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되죠? 안심. 야, 미장이 회복이 됐구나. 미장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다시 좋아졌구나. 자, 우려감이 사라졌구나. 자, 그래서 안심하게 되죠. 자, 이러면은 어떻게 되죠, 우리가? 야, 이 삼성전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야 되겠다. 지금 신용잔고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자, 매수 전환해야 되겠다. 분위기 다시 좋아진 것 같아. 조정이 살짝 오는 듯 하다가 다시 반등할 것 같아. 자, 우리는 개인 투자자들은 이미 심리적으로 매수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흔들렸다가 살짝 흔들렸다가 다시 반등할 그런 상황을 지금 딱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뉴스 기사 뭐 나왔죠? 자, 신용잔고 증가. 그 신용잔고가 증가했으면 뭐 어떡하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신용잔고, 신용으로 매수한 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의류의 의도와 관계없이 자, 이렇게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반대매매. 이 반대매매에 대해서 이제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아시지만 가끔 저는 최후의 한 분이라도 모르시는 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미수거래 할 시에 신용거래가 뭐길래 도대체 반대매매가 뭐냐. 자, 이게 내용은 간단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삼성전자가 주가가 다 분위기가 상황을 보니까 더 계속 올라갈 것 같아. 야, 이거 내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은 이미 다 들어갔고, 야, 지금의 구간에서 난 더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 신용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냥 빚지는 거, 빚지는 거. 빚투하는 거. 자, 그렇게 됐을 때 그 내가 매수하고 그 매수한 그 금액을 자, 이렇게 체결일로부터 2영업일까지 상환이 되지 않았을 경우, 자, 3영업일에 시초가로 반대매매. 반대매매는 내가 내 의지와 관계없이 이제 증권사 창구에서 그냥 던지는 거예요. 시초에. 내 의사와 상관없이. 왜? 내가 빚을 지고서 이 증권사에서 자, 신용으로 매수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갚았어야 되는데 안 갚았을 경우에 시초가에서 증권사에서 그냥 확 던져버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빚을 갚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주가가 올라가야 빚을 갚을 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주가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갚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반대매매 당하는 겁니다. 자, 반대매매 나오면 어떻게 되죠? 물량 폭탄 나오죠. 개인들이 최근 이 3거래일, 2거래일 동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자, 매수했던 물량의 신용으로 전체 수량은 아니죠. 이 전체 우리 개인 주주들이 매수한 물량 전체에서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차트를 보시면 신용, 그리고 기사에서도 보셨다시피 신용 잔고가 역대급이다, 역대 최고급이다라는 것만 알 수가 있고, 이 거래일 동안 지난주에 우리 이제 개인 주주들이 매수한 그 수량을 우리가 대충 보자면, 자, 증권사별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이렇게 역대급이죠. 자, 5일에 6일에 6일 날 160만 주, 자, 7일 날은 약간 소폭 소량 매수를 했고, 그리고 8일 날 110만 주. 자, 요 물량들입니다. 요 물량 중에 신용으로 매수한 물량들이 그 투자자들의 의도와 관계없이 반대 매매로 나올 확률이 있다. 물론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구독자님들 다 신용을 다 정리를 하셨겠지만 지금 정리가 안 된 상태라는 거잖아요. 이 거래일 동안 주가가 살짝이지만 소폭씩 밀렸기 때문이죠. 주가가 반등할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반등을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반대 매매가 출현이 될 확률이 있고, 자, 그러면 외인들은 개미 털기 상당히 좋죠. 외인들이 시초에 왜 시초가에 정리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시초에 물량 던져서 매도 전환을 해가지고서 주가를 오전장에 살짝 떨어뜨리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 매매 물량으로 개인들 물량 아무 의지와 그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물량 폭탄이 나오게 되고, 자, 시초에 주가 떨어졌다가 다시 말아 올릴 확률도 있다라는 거죠. 아니면은 시초에 주가 떨어진 대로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예, 주가 요렇게. 자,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시나리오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항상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우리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와 모멘텀은 지금 현재 주가가 20만 원이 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역대급 D램 가격이 치솟고 있고 반도체의 판매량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여기서 막연하게 이것만 믿고 있다가 과거에 얘기했던, 자, 지난 얼마 전에 얘기했던, 자, 이렇게 조정 약 16%에 가까운 조정의 구간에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맛있는, 자, 기회의 구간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을 놓치면 너무 아까운 거죠. 이런 상황이 또다시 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 제가 세력들의 의도를 어떻게 미리 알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점장이가 아니에요. 자, 모든 기업의 종목 관련된 상황, 그리고 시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들의 의도를 분석해서 이 세력들이 손익분기점을 어떻게 잡느냐까지 확인하고, 자, 저는 항상 그리고 대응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통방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말씀드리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예측의 영역이 아니다라는 거죠. 주식 투자는. 그냥 섣부르게 우리가 예측만 한다라고 그러면은 이 수익을 최대로 얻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주식 투자가 아니고 저는 이게 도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도박이에요. 도박. 저는 도박 절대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도 도박을 하지 않아요. 주식 투자도 저도 도박의 영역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을 종합을 해서 정보를 챙기고, 자, 그들의 손익분기점을 확인하자는 부분인데, 자, 손익분기점을 무엇을 보고 확인하느냐? 바로 여기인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세력들의 월요일 날 의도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이제 1월 9일 날짜죠. 1월 9일 금요일에 제가 이제 영상 촬영해드렸는데 좀 웃기는 일이 있었다라고. 이게 무슨 소리냐? 외국인들이 지수 상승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수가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야, 그런데 지수 상승에 베팅을 하려면 이 주식 선물을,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되는데, 주식을 매도를 했단 말이죠. 매수를 하지 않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자, 선물만 사서 선물에서 수익을 챙겼어요. 주식을 매수하지 않고 왜 매수를 안 했냐? 이 매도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용이 좀 복잡하고, 매수를 자기들이 하지 않아도 우리 개인 주주들이 신용으로 태워서 엄청나게 매수를 했고요. 거기다가 이제 기관까지 쌍끌이를 매수를 해줘서 거기다가 자사주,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집, 자, 이런 것들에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선물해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죠. 주식은 매도하면서. 참 이게 보기 드문 상황이 연출이 됐어요. 금요일 날. 목요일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한 증거가 이제 여기 있죠.
예, 투자자별 만기 손익 상세에서 이제 9일자, 9일 날짜, 누적 수량이 아니고, 자, 9일 날짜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총평가 손익 보이십니까? 선물에 투자한 다 플러스만 다 수익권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어땠죠? 9일날 외국인들, 자, 삼성전자 9일날 매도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거예요. 그 돈 누가 벌어줬다? 우리 개인 투자자, 자, 기관, 그리고 자사주, 삼성전자, 자사주 매집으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우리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내일이죠. 월요일에 지금 현재 분위기와 상황이 지금 이렇다라는 거, 단순히 미 증시가 회복이 됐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5%가량 상승이 됐다라고 해서 막연하게 우리가 여기서 기대값을 갖고 시초 8시 넥스트 거래에서부터 그냥 풀 매수를 하죠. 우리가 만약에, 자, 그러면은 이제 9시 정규장 시작을 하면서 반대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자, 왜 반대 매매를 더 유도하기 위해서 외인들이 매도 버튼을 누를 확률이 높다라는 거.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과연 진짜 제가 말한 대로 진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할까? 그 부분을 제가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확인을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대응해 드린다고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지금 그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손익분기점을 먼저 분석을 해야 됩니다. 언제? 매일 아침 8시 정규장 시작하기 50분. 자, 8시부터 신호 파악하고 8시 50분에 확인을 하는 거죠. 자, 포지션이 이제 나오겠죠? 자, 이렇게 지수 상승에 베팅을 하는 경우. 자, 이게 일단 반은 오케이. 반은 안심. 자, 제가 말씀드렸죠. 지수 상승에 베팅하면서 목요일, 금요일 날 매도했다고. 자, 그런 상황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건 뭐냐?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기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그들의 의도를 확인하고 윗방향인가 아랫방향인가 포지션을 분석을 하고, 자, 두 번째 포지션. 이제 지난 금요일 종가 마감한, 자, 이 구간 667포인트에서, 자, 아랫 구간으로 몇 단계를 만약에 아랫방향으로 잡았다 그러면 아랫 구간으로 몇 단계 아래를 잡을 것이냐. 만약에 윗구간을 잡았다라고 하면 윗구간으로 몇 단계 윗구간을 잡을 것이냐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거 확인해야 돼요. 자, 종가 마감한 기준에서 아랫방향으로, 자, 이렇게 8단계, 9단계 아래로 잡았다. 지난번에 있었던 마이너스 약 전체 조정, 약 16%의 조정이 나올 확률이 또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윗방향으로 이렇게 잡을 확률은 있죠. 왜냐하면 미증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5% 상승. 자, 외국 애들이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반대 매매 신용 매수한 우리 구독자님들, 아니 우리 주주님들, 개인 투자자들 불쌍해서 주가 올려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게 급등 나오는 거죠. 이 상황은 그냥 즐겨야 됩니다. 여기 매도 사인 아닙니다. 매도 버튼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종가 마감한 기준에서 위아래 단계에서 이렇게 잡는다. 자, 여기서는 시초에 주가가 떨어지던 시초에 주가가 오르던 아무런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냥 관망하셔야 됩니다. 그냥 흔들어 대는 것 뿐이니까. 자, 만약에 요 구간에서 그냥 얘네들이 포지션을 잡는다라면 시초에 주가 쫙 올렸다가도 다시 다 말아내리고 종가 그냥 보합권으로 마감할 거고요. 시초에 아래로 쫙 떨어졌다가도 한 그래봐야 뭐 한 2, 3%겠죠. 떨어졌다가도 다시 쫙 말아 올려서 다시 보합권으로 마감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 자, 손익분기점은 여기서 확인을 가능한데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그들의 의도와 이렇게 손익분기점을 확인을 두 가지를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장의 흐름이 좋았다. 미장의 흐름이 지난 토요일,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좋았다. 그런데 우리 두 번째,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물량이 너무나 많아서 자, 반대 매매에 나올 확률이 높다. 자, 그런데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더 살아날 것이다. 아마 매수 전환할 확률이 높다. 그런데 보통 이런 경우를 이용을 해서 이 외인들이 지금 상황이 지난 목요일, 금요일에 매도를 하면서 선물에 투자해서 수익을 챙겼다. 또다시 매도를 할 확률이 높다. 자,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이죠. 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겠구나. 어우, 신용 물량이 많네. 이번 기회에 한번 털어볼까? 이럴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상황은 체크를 했으니 확인하고 대응합시다 라는 부분을 우리 지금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주식 투자한 지 한 30년 정도 됐는데 이 초창기에 제일 힘들었던 건 제가 이 혼자였다라는 거예요. 혼자. 돈 잃고 <laughs> 기댈 곳 하나 없다라는 게 그렇게 힘든 건지 몰랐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 지나면서 많은 걸 배웠고요. 지금은 경제적으로도 다시 회복을 하고 마음의 여유도 생겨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함께 즐겁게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주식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함께하면 훨씬 더 장점이 많습니다. 정말 팔아야 할 자리 같은, 정말 팔아야 할 자리 같은 그런 매도 타점, 눌림목에서 다시 사야 하는 우리 매수 타점, 좀 종목 관련해서 사전 정보들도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뭐 제가 소통방에서 뭐 수익 인증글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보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정보 공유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돈 많이 버시고요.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 그냥 구독 버튼, 뭐 좋아요 버튼 그냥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님은 여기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661-6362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삼성이라고 두 글자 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원하시는 분만 자, 소통방 입장을 시켜드리고요. 자, 소통방 나 그런 거 어렵다, 귀찮다 이런 분들은 제가 종목별로 대응 필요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에 그 단체 문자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받고 꼭 잊지 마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대응하고 안 하고 따라서 정말 수익률 크게 달라지니까요. 꼭 대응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고요. 뭐 전부 무료로 그냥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갖지 마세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뒷부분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자, 선물 하나 있는데요. 자, 오픈 AI CEO 샘 올트먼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바로 핵융합이라고 기사 검색 한번 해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아직까지는 소수 세력만 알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여윳돈 작게 투자하셔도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에요. 구독, 좋아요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소통방 지금 빨리 미리미리 입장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AI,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RE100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미래에는 capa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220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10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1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